네, 고객님 여기 중고차 빡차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금요일 날 아반떼 MD를 출고를 했거든요. 뭐 소모품이야 원래 이제 중고차 타면서 가는 거니까 그건 아는데, 엔진을 제가 공업사에 토요일 날 들어갔을 때, 이 차량이 아무래도 뭐 엔진 그 오일 소모 뭐 그런 게 좀 문제가 있는 엔진이어서
네. 네네.
네네.
3000km 타보고 만약에 엔진 오일 소모가 이제 크면 이걸 교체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어서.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아니, 그 아반떼 MD 자체가 약간 좀 그런 고질병이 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혹시 3000km 타다가 이게 바꿔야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제 사비로 아예 다 바꿔야 되는 건가요?
네.
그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예전에 엔진이 리콜 대상이어가지고
아, 거기도 한번 제가 전화해봤는데 현대에다가 근데 이미 10년이 지나가지고 보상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연식이 10년.
지났어요.
네네.
아, 그러면은 고객님께서 한 3,000km 정도를 한번 운행을 해보시고요.
네.
그다음
좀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서
네.
그
만약에 차를 끌고 왔는데 이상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수리를 해드릴 테니까
너무
네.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구매하셔가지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여보세요?
네.
아, 그 아반떼 MD 그걸로 해가지고 통화 저랑 하셨는데, 아, 근데 제가 오늘 또 새벽에 엔진 경고등이 또 떠가지고 5일밖에 안 됐거든요.
네네네. 네.
차를 출고한 지.
아, 그러면 고객님 차를 한번 보내주세요. 차를 한번 저희가 봐볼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앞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엔진 체크등이 들어온 아반떼 MD를 지금 제가 타고, 여기 보면 엔진 체크등 들어와 있지?
네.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엔진 체크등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수리를 맡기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아반떼 MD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엔진 오일을 먹는 거야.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잡기가 힘들어.
아, 그래요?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냐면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엔진 오일을 이제 새로 해. 새로 이제 넣은 다음에 엔진 오일이 뭐 막 3000km 탔을 때 얼마큼 빠졌는지 뭐 이런 걸로 확인해. 그러니까 직접 운행을 해봐야 돼.
아, 얼마큼 빠졌나.
내가 운행을 직접 해봤을 때 엔진 오일이 얼마나 새나. 지금 안 그래도 우리가 이게 이제 출고하기 전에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걸 한번 상태를 보고 나가긴 했거든. 이게 만약에 다시 문제가 생기면 좀 처리를 해달라 뭐 이런 뉘앙스였거든.
네.
뭐 이런 문제는 당연히 처리해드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뭐 MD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이런 엔진 계통이나 뭐 아니면 미션이나 이런 쪽에서 저희한테 차를 사가시고 나가신 지 얼마 안 돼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저희 이런 거 100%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사셔도 됩니다. 제가 진짜 이런 내용들은 안 해드린 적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고객님도 사실 공업사에서 엔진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한번 이번에 좀 엔진 오일을 추가적으로 넣어본 다음에 한 3000km 정도를 더 타보고 이상이 있으면 그때 가서 이제 뭔가 상황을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거든.
네.
근데 이게 한 5일 만에 또 다시 엔진 체크등이 들어온 거지. 현대가 나랑 무슨 원수가 졌는지 자꾸 좀만 잘 좀 만들어주세요. <laughs> 근데 나도 중고차 오래 했잖아. 근데 아반떼 MD에 대한 이 고질병은 내가 익히 아는 게, 내가 이걸 이전에도 처리를 해드린 적이 몇 번 있어.
아, 그래요?
그리고 어떤 차들은 아반떼 MD 딱 열잖아.
네.
그러면 그 엔진오일 통을 봉인해 놓은 차들이 있어. 엔진오일 샌다고 찾아가면 자기네들 엔진오일을 추가적으로 넣은 다음에 봉인을 시켜버려. 그 다음에 몇천 킬로, 뭐 3,000킬로 타고 오세요, 5,000킬로 타고 오세요 한 다음에 자기네 기준에서 얼마 이상 세면 해주고, 안 해주면 안 해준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차량이 보증되는 연식이나 뭐 이렇게 기간이 있거든요. 그 기간 안에 만약에 보증이 된다 하면은 그냥 현대 가서 봉인하셔가지고 무상으로 수리 받으시면 되고, 그게 안 된다 하면은 이렇게 저처럼 돈을 주고 직접 고치셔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이게 수리비가 얼마 정도 나올지 저희 이제 공업사에다가 차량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이게 내 맘 같아가지고 지금. 아, 저거 아반떼 MD 하나 갖고 왔는데 형님, 저 엔진오일 그거 먹는 거 있잖아.
오일이 먹어? GDI?
차를 이리로 끌고 올까?
이거 끌고 와.
아, 제가 갔다 올게요.
네, 원래 현대에서 봉인, 봉인, 고크 봉인 하고 안 먹었는데,
응. 응. 그러니까 다 봉인하잖아요. 엔진오일은 괜찮아요? 근데 왜 엔진 체크등이 들어오지?
엔진 체크등은 다른 거지.
스캔을 찍어봐야 되나?
증발식 배출 시스템 누출이잖아?
네.
이게 지금 대량 누출이야.
네.
대량은 보통 canister 쪽이 깨지는 경우가 많아.
네.
canister하고 purge control valve하고 주유구 캡, 세 가지 교환하면 될 것 같아.
네. 아, 그러니까 그 내에서 문제가 있는 거다? 엔진 쪽보다 그럼 그쪽으로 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치.
다행히도 그러면은 엔진 저거 먹는 거, 엔진오일 먹는 건 아니었네?
오일이 먹어서 뜨는 거는 아니고 연료 증발 시스템 문제거든.
예. 예. 알겠어. 그럼 이것만 좀 깔끔하게 해주세요. 네, 여기 중고차 빡차인데요.
아, 예.
아, 딴 게 아니고 지금 이제 공업사 와서 차량 상태 봤고요.
네.
다행히도 이제 엔진 오일이 먹는 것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다행히도 그 다른 쪽으로 이제 이게 지금 뭐 증발하거나 이런 부분이 좀 제대로 작동이 안 돼가지고 그러는 거래요.
네.
저희가 스캔을 찍어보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내일 정도면 수리가 끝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 수리 완료되면은 저희가 차량 한번 다시 시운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차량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 엔진 경고등이 차를 이렇게 갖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자꾸 떠가지고 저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네네. 근데 다행히도 지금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큰 문제는 아니라고 해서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저희가 차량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하루만 좀 시간 주시면은 내일 보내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행히도 엔진 보링이나 이런 걸 할 필요가 없군요.
<laughs> 다행이에요.
<laughs> 그 형, 그거 뭐뭐 수리한 거죠?
canister랑 주유구 캡, 퍼지 밸브.
Canister. 아, 세 가지? 그러면 이제 엔진 체크등 이런 거 안 들어와요?
지금 상태로는
괜찮아요? 알겠어. 그럼
canister가 깨졌어.
아, canister가 깨져 있었다고? 이쪽에 이게 좀 깨져 있네.
어.
그지?
네, 고객님.
네네.
네, 지금 공업사 왔고요. 차량은 지금 한 3가지 정도 수리를 했어요.
아, 어떤 게 문제가 있던가요?
그 canister라고 해가지고서는 그 부분이 이렇게 볼트로 이제 그 붙는 부분이 좀 원래 잘 깨진대요.
아, 그 아반떼 차량이요?
예.
네, 그래서 거기 이제 저도 실제로 눈으로 지금 봤는데 거기가 이렇게 좀 깨져 있더라고요. 퍼지 밸브라고 해가지고 그쪽이랑 해서 한 3군데 정도 갈았다고 하는데, 그 교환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내용이랑 해가지고 한 번 더 보내드릴 테니까 여기 여기 수리했구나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 혹시 아, 제가 웬만해서는 소모품이나 이런 거는 다 갈 텐데 만약에 엔진 경고등 들어오면은 그냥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제가
네네.
네네.
공업사에 가 가지고 이거 고치는 게 낫죠.
네네.
제가 이렇게 맡기고 하다 보니까 차를 원래 매일 써야 되는데 못 쓰니까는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엔진오일 먹는 게 고질병이다 보니까 저희도 출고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고 나갔고, 지금 나갔을 때도 혹시 그 부분이 아닌가 해서 저희도 걱정을 했는데 엔진오일 양이나 이런 거를 지금 봤는데 전혀 뭐 이렇게 새거나 그런 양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양이 많다고.
네.
그러면 되게 다행이죠.
예.
네, 그래서 엔진오일 먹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공업사 사장님 두 분이 다 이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그러면은 잘 타시고요. 추석 잘 보내십시오.
아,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는 아반떼 MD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가끔가다 이제 본넷을 여시게 되면 이제 그 봉인되어 있는 차들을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거는 엔진오일을 먹으니까 현대 쪽에서 일부러 봉인을 해놓고 보려고 하는 차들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런 걸로도 좀 파악하면 좋으니까. <laughs> 아반떼 MD 타실 분들은 봉인되지 않은 걸로 꼭 구매하시고 엔진오일 <laughs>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빡차.
아, 뭐야. 담배를 태우셨네. 아, 대표님, 저 이거 매입한 거 이거 담배차인데요?
아, 이거 탈취박스, 탈취빡.
아, 이거 뭔 냄새야? 아, 냄새가 안 사라지네. 형, 이거 에어컨 필터를 갈아도 냄새가 안 사라져요.
이거 탈취박스, 탈취빡.
오, 진짜 냄새도 안 나네.
차량 에어컨, 차량 히터, 담배 냄새 제거, 세균성 냄새 제거까지 원터치 탈취제 탈취빡.